안녕하세요, Horror 김윤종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빌드는 수많은 Horror 도박쇼 끝에 탄생한 인보커 질풍 플리커가 되겠습니다.
Horror 도박쇼에서 얻은 아이템들을 맛있게 쓰려면 stacking build 뿐이라 stacking build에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점멸 타격을 추가하고 발사대로 폭풍 파도를 쓰다가 보스전에 귀찮음과 패시브 노드 다이어트로 요즘 좋다고 소문난 폭풍의 질풍으로 바꾸어 추가했습니다. 제멋대로 만든 데다가 여러 기재를 섞는 데다가 고자본으로 시작한 빌드라 효율적이진 않을 수 있지만 stacking build 특성상 능력치의 수치나 몇 개의 주얼을 타협한다면 돌아갈 수 있는 빌드라는 걸 참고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보커를 택한 이유는 단순하게 보면 인보커의 전직 노드로 정신력을 쉽게 수급할 수 있기 때문이고 다른 직업으로도 추가 정신력을 챙기지 않고 가능하지만 편의성을 챙기기 위해선 정신력을 아이템으로 얻어줘야 합니다. 평소에 하던 데드아이를 택하지 않은 이유는 데드아이의 전직 노드 중 순풍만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인보커를 택했습니다. 그럼 영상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아이템, 세 번째 패시브 노드입니다. 그럼 첫 번째 스킬 구성입니다. 먼저 플리커 점멸 타격을 써야 되겠죠. 점멸 타격 같은 경우에는 기세, 근접 전투, 영속적인 충전, 효과 집중, 원시적인 병기입니다. 점멸 타격을 보면은 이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 권능 충전이 불가능하지만 권능 충전을 소모하여 추가로 순간이동하고 주변의 적들을 타격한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권능을 채워야 되는데 권능을 챙기기 위해선 우선 전투격분을 써줍니다. 전투격분은 적을 동결시키거나 전기처형을 하거나 고정하면 격분 충전을 얻는 정신력 잼이 되겠습니다. 이 전투격분은 격분을 충전하는데 패시브 노드에 보면 공명, 이 격분 충전 대신 권능 충전을 통해서 이제 권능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 점멸 타격은 권능을 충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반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 스킬로 풍의 질풍을 사용하게 되고요. 크레센도, 무도의 속도, 격노, 얼음 쐐기, 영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폭풍의 종입니다. 보스전을 위해서 사용 중에 있고요. 과잉, 격노 벼림, 묵직한 휘두르기, 빌려오는 폭풍, 격노의 샘을 사용 중입니다. 얼음의 전령은 번개주입, 강해진 효과, 전도, 과충전, 자극, 전투격분은 풍성, 으스스한 연애는 명상, 이 부분은 정신력이 모자르다면 사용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감전시 시전은 저격수징표, 탄력, 에너지 유지, 겨울의 눈, 난사, 점멸은 새로운 활력, 기발함, 비전의 속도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감전시 시전은 보스전에만 사용을 하므로 평소에는 끄고 있다가 보스전에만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는 점멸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천둥의 전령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점멸 타격을 써야 되는데 자꾸 폭풍의 질풍으로 몹을 죽이면서 천둥의 전령이 나가게 돼요. 점멸 타격을 쓸 몹을 먼저 죽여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봐 이미 처리했다고 이러길래 그냥 빼버렸습니다. 어디까지나 메인은 점멸 타격이니까요. 한 소켓이 비었는데 이 부분은 충전 지팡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때는 데미지가 모자랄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충전 지팡이에는 냉기 주입, 그리고 얼음 쐐기, 자극, 번개 노출, 과도한 노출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자극이 여기에 들어감에 따라 얼음의 전령에서 자극이 빠지게 되겠죠. 그럼 이 부분을 냉기 숙련으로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질풍에 박혀있던 얼음 쐐기도 빼오게 되는데 이때는 뭐 데미지 관련 잼이나 아니면 참수, 마무리 타격, 처형 중에 마음에 드는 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스전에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뭐 점멸 타격으로 때려도 되고 아니면 폭풍의 질풍으로 때려도 됩니다. 만약에 질풍만 쓰고 잡을 시에는 이 점멸 타격에 박혀있던 효과 집중과 원시적인 병기를 이렇게 바꿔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어디까지나 점멸 타격을 쓸 거야 라고 만든 빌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잼 구성이 되어 있는데 폭풍의 질풍을 정말 세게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 효과 집중과 원시적인 병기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백만이 됐죠. 거기에다가 사냥 시에 보면은 얼음쐐기와 자극이 터지게 되면 사백만이 훌쩍 넘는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한 두 배 이상 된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먼저 무기는 갇힌 신의 기둥을 사용합니다. 뭐 모든 stacking build의 공통점이죠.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공격 속도 타락이 되어 있는 걸 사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최대한 빠르게 이용하고 싶어서 현재는 딜이 넘치는 상태라 이용 중에 있고요. 그 전에는 이렇게 힘당 무기 피해 증가가 오른 걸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요게 데미지가 더 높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그저 빨리 쓰기 위해 공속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박힌 룬들도 데미지를 위해서라면 공격시 원소 피해나 아니면 치명타 피해를 넣어주시는 게 데미지는 더 높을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뒀고요. 다음은 장갑입니다. 현재 제 장갑은 민첩당 공격속도와 지능당 번개 피해가 하락된 상태의 장갑을 사용 중인데 이 부분도 역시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스펙 없이의 해당 링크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신발과 머리입니다. 신발과 머리에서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는데 이 모리오르에서 저항값을 챙기고 난 이후 남은 저항값들을 신발과 머리에서 모두 챙겨줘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항 위주의 신발을 택했습니다. 어, 참고로 이동 속도는 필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폭풍의 질풍으로 이동할 때는 이동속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공격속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동속도는 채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을 높게 한 것과 나머지 저항들을 챙겨주시면 되겠고, 보시면 남은 저항을 모두 채우고는 지능과 아이템 희귀도 옵션을 챙기셔도 됩니다. 그래서 머리에서 저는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와 지능을 챙겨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너지 보호막이 높게 된 걸 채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귀찮아서 한쪽에서 다 챙기고 한쪽에서는 그냥 남은 걸 챙겼는데 사실 이거보다는 섞어서 챙기는 게 훨씬 많이 챙길 수 있겠죠. 벨트입니다. 기발함 특수허리띠를 사용 중이고요. 스펙 없이의 수치를 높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제 뭐 기발함 벨트는 그전 도박쇼에서 나온 벨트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기발함 채용이 아직 힘들다, 그러면 일반 벨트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뭐 거기에서도 힘을 챙길 수 있겠고 저항값을 메꿀 수 있겠죠. 그냥 일반 벨트에서 저항과 힘을 좀 챙겨주시면 이쪽 부분에서도 좀 더 여유롭게 다른 부분들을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걸이, 별의 보석입니다. 이 별의 보석 또한 호러쇼에서 나온 거죠. 할당은 국수효과로 해줍니다. 국수효과는 이동속도 증가, 뭐 카오스 피해 증가, 카오스 저항이 깎이고 뭐 능력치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락이 안 될 경우의 링크와 그리고 타락이 되었다면 더 이상 이 할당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타락이 된 경우에는 국수효과를 꼭 체크해서 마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별의 보석이 부담 시에는 레어목으로 변경하고 스펙 없이의 수치를 높이고 그리고 뭐 아이템 희귀도를 추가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반지입니다. 반지는 수치는 재화에 따라 변경, 그리고 희귀도는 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쪽에서 공격 시 화염 플랫을 하나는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나를 챙기는 이유는 이 폭풍의 종에 보면은 충격파, 원소 상태 이상 하나당 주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폭이 되기 때문에 한쪽에서 화염 피해를 챙겨서 점화를 걸어주면 추가적인 데미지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거를 보면은 이 아래에는 스탯만 챙겨주시고 그리고 위에는 화염 피해 한 줄과 추가적으로 다른 플랫을 챙긴 모습이고요. 이쪽에서는 아이템 희귀도 그리고 다른 플랫 두 줄, 아래 스탯 세 줄을 챙긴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화에 따라 변경하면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리오르 갑옷입니다. 모리오르 갑옷에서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능력치 퍼센트와 원소 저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갑옷 하나에서 챙길 수 있는 옵션이 모든 원소 저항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능력치 이십오 퍼센트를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조금 싸게 가려면 이 능력치와 모든 원소 저항이 타락된 부분을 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능력치 퍼센트와 그리고 다른 옵션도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저항값을 챙기기가 힘들어지는데 그때는 신발이나 머리에서 최대한 챙기거나 아니면 장대한 파장이라는 주얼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참고로 이거 삼 퍼센트는 타락해서 실패한 애들입니다. 평소가 사 퍼센트예요. 이 사 퍼센트짜리로 예를 들면은 중복 제한이 세 개죠. 만약에 세 개를 끼게 되면 하나당 십이 퍼센트씩 세 개, 즉 삼십육 퍼센트의 모든 원소 저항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능력치는 무조건 챙겨 가셔야 되고 모든 원소 저항을 챙기지 않으셨을 경우엔 이런 방법도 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템은 이렇게 되겠고요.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 녹아내리는 소용돌이 극한의 마나 플라스크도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평소에 스킬을 쓰고 다니는 빌드이다 보니까 마나가 정말 많이 달아요. 이럴 때 한번 먹어주면은 풀 마나가 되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면 녹아내리는 소용돌이 극한의 마나 플라스크 추천드립니다. Jewel, 이게 정말 많은데요. 거의 모든 unique jewel을 사용합니다. 먼저 어둠 jewel입니다. 어둠 jewel 같은 경우에는 stepper, 뭐 힘, 민지가 있겠죠. 그리고 개인 능력치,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뭐 추가로 피해 획득, 이런 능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중에 그냥 섞여 있는 거 아무거나 싼 거, 네, 쓰셔도 되겠습니다. 최고는 힘지 퍼센트가 데미지 영향이 가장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둠 jewel을 데드아이 키울 때 사용하다 보니까 귀찮아서 바꾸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냉기 개인을 챙길 시에는 더 이상 냉기 데미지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냉기 데미지를 신경 쓰는 이유는 결국에 얼음 전령을 폭발시키기 위해서인데요. 만약에 안 챙기고 동결이 안 되면 질풍에 냉기 주입을 넣어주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웅적인 비극, 무궁한 주얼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앞에 보라나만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숫자에 따라서 이 중형 노드들 옵션이 변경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은 사실 찾기가 힘들어서 그냥 앞에 보라나만 신경 써주면 되겠습니다. 보라나에 따라서 대형 노드가 바뀌게 됩니다. 빼면은 죽음의 춤이 되겠죠? 끼면은 원의 가르침이 됩니다. 원의 가르침은 힘의 직접적인 보너스가 에너지 보호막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jewel 하나에 따라서 보호막 수치가 엄청나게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허무의 산물 jewel입니다. 허무의 산물은 철의 반사신경을 사용 중인데요. 이 부분도 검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링크 걸어 두었습니다. 철의 반사신경은 이 아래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이 박식 하나 찍으려고 채용 중에 있는데, 뭐 지금 저는 채용 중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나중에 노드에서 쓰지 않는다면 어떻게 바뀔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철의 반사신경을 통해서 박식을 채용 중에 있고요. 다음 과대망상 jewel, 이 할당할 수 있는데 할당이라는 건 이 중형 노드들을 찍지 않고 찍힌 것처럼 할 수 있는 겁니다. 팔방미인을 베이스로 깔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물론 유효호흡이 나오면 좋겠죠. 팔방미인은 여기 요 스탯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중요한 게 제가 이거 하나만 빼더라도 데미지가 꽤나 많이 줄어들죠. 그래서 이렇게 채용을 해 주었고요. 다음 제어된 변형 주얼입니다. 제어된 변형 주얼은 이 부분에 꼭 끼셔야 되고요. 거대한, 그리고 모든 원소 저항은 감당 가능한 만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면 거대한 반경이죠. 이게 좁은 반경도 있고 막 넓은 반경도 있고 막 조금 더 넓은 반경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런데 거대한 반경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거대한 반경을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연결되지 않아도 스탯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어된 변형 주얼. 다음 일반 주얼입니다. 사파이어 주얼 중에 처치 마나 주얼은 하나가 꼭 들어가야 합니다. 이 부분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랑 처치 시 마나 회복 정도만 봐주시고요. 나머지는 마음에 드는 거 쓰셔도 됩니다. 처치 시 마나는 꼭 이 퍼센트로 챙겨주세요. 추가로 일반 주얼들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링크를 걸어 두었는데, 사파이어 주얼을 택하실 경우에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치명타 피해 보너스, 치명타 확률을 무조건 깔고 가시고, 그 다음에 선택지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겠고, 에메랄드 주얼 역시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검색을 해보자면 제가 이 중에 네 개를 선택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 수치 높은 거 아니면은 마음에 들지 않는 건 이렇게 빼고 검색해도 됩니다. 루비 주얼 같은 경우에는 경로 두 개와 선택지가 있는데, 경로 두 개라는 건 보시면은 근접 명중시 경로 획득과 경로 최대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경로 최대치 이, 그리고 근접 명중시 경로 일은 무조건 베이스로 깔고 이후에 선택지들 중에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나 해결이 써져 있는데요. 마나 해결 같은 경우에는 질풍의 영감을 받거나 아니면 녹아내리는 마나 플라스크를 사용하면 되겠고요. 자연스레 노드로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전직 노드는 은총, 그리고 이 개인 효과 두 개, 적을 배구라는 노드를 채용해 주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어, 개인 효과를 하나 빼고 여기 해로움까지 찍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해로움을 찍을 경우엔 여기에서 노드를 이런 식으로 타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회피 노드를 좀 많이 채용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자, 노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에 스킬 속도와 치명타 피해 보너스 쪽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좀 더 tanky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말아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아주신다면 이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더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tanky한 빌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말아주셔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초반에 얼지 않는 경우에는 산의 정수를 찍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아가 주셔도 된다는 점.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치명타 확률을 좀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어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지만 치명타가 꽤 많이 찍혀 있어서 현재 제 빌드의 치명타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사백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아주시고, 그 다음 여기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 찍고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나아가서는 공명 노드를 꼭 찍어주셔야 되고요. 이 부분에 어둠의 저항 주얼을 넣습니다. 어둠의 저항 주얼당 이십육만 정도 떨어지네요. 지금 기준으로는. 이렇게 찍어준 이유는 이 부분에서 제가 국수 효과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할당이 되어 추가적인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어서 어둠 주얼을 이곳에 받고 노려주었습니다. 얘까지 찍어준 이유는 삼 포인트로 쌍개인 주얼 효과를 받을 수 있으면 이득이라고 생각해서 찍어주었고, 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이 부분은 빼셔도 되겠습니다. 영원한 젊음, 플라스크로 얻는 생명력 회복이 에너지 보호막 대신 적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생명력 플라스크를 먹으면 에너지 보호막이 찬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카오스 면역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오스 면역은 최대 생명력을 일로 변경하는 대신 카오스 피해에 면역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뭐 에너지 보호막 이런 거 찍어주고, 제어된 변형으로 순수한 힘, 번개신속, 흠뻑 젖음, 섬뜩한 의지를 찍어주었습니다. 이 섬뜩한 의지에 있는 최대 에너지 보호막의 이십 퍼센트를 추가 기절 한계치로 획득이 있죠. 이 기절 한계치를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뭐 여기가 아니라면은 아직 제어된 변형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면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 보시면은 완화방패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이라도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절 한계치를 찍지 않으면 그냥 억억거리다가 죽습니다. 그게 이 CI 빌드의 특징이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권능 충전 최대치를 보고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데, 현재 보면은 권능이 여기에서도 있고 여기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챙기지 않는 이유는 사냥을 하다 보니까 굳이 풀충을 해서 사용할 필요도 없었고요. 뭐 한두 번 충전해서 사용하더라도 전멸 타격이 시원하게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예 빼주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부분은 노려준 이유가 여기는 소형 노드들도 맛있어요. 권능 충전을 소모한 경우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십 퍼센트 증가죠. 이 포인트 하나당 이십 퍼센트 증가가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그래서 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말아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얘는 치명타 피해 십오 퍼센트인데 얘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단순하게 얘가 더 높아요. 물론 얘는 글로벌이고 얘는 공격 피해만이긴 하지만, 이렇게 내려오셔서 다음에는 보라나를 끼워주시고 원의 가르침까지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레벨이 구십삼 레벨인데 더 레벨이 높으신 분은 이 주변에 주얼 칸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구십육 레벨이 되면 이 주얼 칸을 찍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추가로 주얼이 없다 라고 한다면 이쪽 다 빼버리고요. 이쪽도 다 빼버립니다. 여기와 여기를 다 뺀 이후에 아래쪽으로 쭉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로 쭉 나가서 그러면 허무 주얼도 필요가 없겠죠? 여기 별표까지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아래 세 개만 안 찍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가는 길에 이 부분에서 공격 치명타 확률도 노려주면 되겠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까지가 이십이 포인트인가 이십삼 포인트인가 그런데 이 부분을 빼고 나면은 여기에서 추가적인 에너지 보호막도 획득할 수 있고 이 좋은 노드들도 노려줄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채용을 한 상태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 주요 기제들인 공명, 영원한 젊음, 카오스 면역 노려주시면 되겠고, 이후 더 올라가는 것보다는 아래로 내려오면서 여기 이 원의 가르침을 꼭 찍어주시는 게 쉴드가 많이 오를 겁니다. 저 그럼 노드도 끝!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stacking build다 보니까 이 스탯을 낮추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빌드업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생방송 찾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방송은 치지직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